접니다. 콜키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인게임적인 센스를 주입하는 영상입니다. 아무튼 맵은 어센트, 라운드는 사 대 육인데 많은 분들이 요 하이 미드에서 그냥 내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최대한 sitting을 받거나 템을 쓰고 여는 것이 제일 베스트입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리콜 새끼야. 그러면 이런 쌈뽕한 그림이 나올 수 있다. 뭐 상대 파랭이와 폭탄광 둘이 남았는데 그냥 죽여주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뒤질 뻔했다 씨. 뭐 실수는 누구나 하잖아요. 무튼 B rush입니다. 이제 구슬 먹고 궁을 쓰면 딱 좋습니다. 피닉스 궁을 쓰면 거의 다 숨어있거든요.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조심해.
봤어 이 새끼야. 아이소까지 잡았습니다. 기세를 몰아서 안경제비까지 잡아주겠. 고스트 장인 콜키드답게 무난하게 이기고 다음 라운드 콜키드가 알려주는 인게임적인 센스! 스텝 원. 여러분들 아웃로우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대회를 보셔도 고티어 영상을 보셔도 아웃로우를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늘 오퍼 혹은 스나 종류를 못 쓴다고 말하거든요. 영상에서도 늘 언급하는 부분인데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My think wrong. <laughs> 아웃로우 이 개사기총 안 쓰면 손해야 진짜. 아웃로우를 써야 하는 적절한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 크레딧이 반값밖에 나오지 않았을 때가 적절합니다. 그리고 나는 연막이라 혹은 스나랑 어울리지 않는 요원인걸? 어쩌라고. 아웃로우 개사기라 그냥 써도 좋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콜키드가 알려주는 인게임적인 센스! 스텝 투. 구 대 육 라운드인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운드 내고 lurking 돌면 진짜 머리 돌려버림. 왜 뛰면 안 되냐면 lurking은 무조건 상대 info가 다 찍히기 전까지 걸어야 됩니다. 뛰는 순간 lurking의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무튼 담라 무난하게 아이소 혼자 남아서 머리를 따주고 궁까지 야무지게 챙겨주면 정말 완벽한.
좌, 좌, 좌.
뭐야? 휘릭!
아이씨, 진짜.
콜키드가 알려주는 인게임적인 센스! 스텝 쓰리. 상대가 무조건 사이트 러쉬 뛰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아, 이번 라운드 상대 궁 있고 뭐 있고 총 뭐 있으니까 B rush 오겠다. 비슷한 느낌으로 상대 요루 레이즈 궁이 있어서 B rush를 뛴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씨발 키드님 A 갈 수도 있지 장난해? 뒤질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적들이 A 가서 맨날 막혀서 무조건 B라고 생각했고, 무튼 이런 타이밍이 있을 때 먹힐 수밖에 없는 낚시 자리에 자리를 한다면 그 라운드 승률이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무튼 다음 판 바인드인데 나갔네 이 새끼. 콜키드가 알려주는 인게임적인 센스! 스텝 사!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바인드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여기 배드라고 생각합니다. 브림스톤, 배드. 가장 <laughs> 먹 먹기 가장 적합한 요원입니다. 자극제 깔아서 일반적인 피킹 타이밍보다 먼저 나가서 죽여도 되고, 연막 쳐서 못 오게 막거나 많이 와서 템 쓰고 올 것 같다면 소이탄으로 막아도 됩니다. 이제 계속해서 배드를 먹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 센스, 디테일을 하나하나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면 무조건 티어 올라간다 이 말이야.
어, 우리 팀. 어, 미안 미안.
이래서 파란머리 짐승을 거두면 안 된다. 그렇게 계속해서 베스를 먹고 있었는데 챔버 저보다 피가 많이 없을 겁니다. 대기샷으로 죽여주게. 왜 친구 데리고 오냐? 진짜 뒤지. 나도 친구 있어 이 새끼야. 무튼 담라 최대한 친구를 이용해서 초록머리를 떠주고 최대한 변수를 안 내기 위해 궁 사용해주겠습니다. 마침 땅바닥에 셰리프 검먼용으로 챙겨줄게요. 검먼 새끼야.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콜키드가 알려주는 인게임적인 센스! 스텝 오! 발로란트에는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냥 게임을 좆까 최대한 야비하게 하세요. 매번 배드만 먹다 보니까 질렸습니다. 솔직히 상대가 겁내서 안 오기도 하고 A숏 연막을 이런 식으로 치고 살짝 들어가 있으면 뭐다? 진짜 빨딱이다. 담라 궁포 하나만 먹으면 궁 생겨서 개코 궁 쓸 때 야무지게 쓰면 진짜 빨딱 너무 좋습니다. 먹는 척 사각지대 새끼야! 개코 궁으로 보기 쉽지도 않고 봤다고 해도 선뜻 궁 사용하기가 애매할 겁니다. 연막 안에 적이 있기 때문이죠. 연막 안에 적은 바로 연막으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맵을 보고 방심한 상태로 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 마치 제 것처럼요. <laughs>
괴물 간다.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궁 써주고 쇼츠 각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늘 발로란트 싸가 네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됐어? 갑자기 반말이네. 이발! 추가로 뭐 궁금한 점들이나 그런 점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장 혹은 영상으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목표가 최대한 부담없이 똥 싸거나 샤워하면서 자기 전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게 목표라 이렇게 잔잔하게 편집과 기획을 해봤는데 제가 여태 다양한 컨셉을 시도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컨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마음에 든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제 컨셉을 정해주신다면 최대한 그쪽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면서 유바.
한 명 남았습니다.
새끼야, 그게 너야? 그림이 너냐고. 오야, 이거 후카 후카.
보내주.
창문 창문. 그렇지, 그딴 거 안 해.
모두 처치해. 공격팀 승리. 자랑스럽.